강세정, 박광재, 쌍방 호감 고백, 첫 만남부터 통했다. 배우 강세정과 박광재가 쌍방 호감을 고백했다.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, 케이비에스 투, 지티브이 오래된 만남 추구에서는 첫 호감도 투표 결과가 공개됐다. 지난 방송에서 왁스와 이형철의 마음이 서로 통한 가운데 이날 다른 출연자들도 첫 만남 호감도 선택에 나섰다. 가장 먼저 신봉선은 첫 만남 선택에서 이상준을 선택했다. 그는 그동안 동료였던 사람이 만약 남자라고 봤을 때 어떨지 궁금하다. 동료 이상준이 아니라 남자 이상준을 한번 보고 싶다며 선택 이유를 밝혔다. 자기 소개서를 처음 봤을 때 느낌으로 선택하겠다던 박은혜도 이상준의 촛불을 밝혔다. 선택 이유에 대해서는 재밌을 것 같다. 요즘 혼자 있으면서 지루한 일상을 보낸다. 이야기하다 보면 웃을 일이 더 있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다. 이 표를 얻은 이상준은 강세정을 선택하며 일본에 간 적이 있는데 언어 때문에 주문에 어려움이 있었다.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다고 이유를 설명했다. 이기찬의 선택도 십칠 년 전 뮤직비디오 송년인이었던 강세정이었다. 그는 십여 년 전에 보고 다시 보는 건데 좀 더 알아가고 싶어졌다고 털어놨다. 박광재는 사실 촛불방 오기 전까지는 한 사람만 생각하고 왔다. 그 사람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이렇게라도 전달하고 싶었는데 오니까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다며 강세정이 촛불을 밝혔다. 그러면서 첫 느낌도 중요했고 첫인상이 챙겨주고 싶은 느낌이었다고 이유를 말했다. 삼 표를 받으며 인기녀로 등극한 강세정은 다 매력이 달라서 어떤 분을 선택해야 하나 순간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다며 고민했다. 이어 내가 이분을 고르는 이유는 내 기본적인 이상형이 자상한 남자인데 오늘 이분께 그런 모습을 유일하게 봐서 이분을 선택하겠다며 박광재의 촛불을 밝혔다. 강세정은 자기 소개 시간에 오래 서있던 자신을 챙겨준 박광재에게 호감을 표하며 작은 것이지만 그 모습이 되게 감동이었다고 고백.